오늘은 이 지혜로운 버킷리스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버킷리스트가 있으십니까? 버킷리스트 우리 같이 공과 시간을 통해서 같이 막 적어보고 나눠보는 시간 가지셨을 텐데, 버킷리스트는 내가 죽기 전에 이것만큼은 꼭 해봐야 한다 하는 그런 리스트를 말하죠. 여러분, 어떤 것들을 나누셨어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이렇게 실현되기 어려운 <laughs> 버킷리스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내가 뭐 좋아하는 연예인이랑 나중에 꼭 결혼을 하겠다, 이게 내 인생의 버킷리스트다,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아니면 뭔가 이렇게 쉽게 이룰 수는 없지만 내가 마음 먹고 계획을 세우고 도전해보면 내 인생에 한 번쯤 진짜 이루어질 법한 그러한 일들, 뭐 세계 여행이라던가 뭐 이런 버킷리스트를 가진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아니면 굉장히 소박한 일들, 내가 짧은 단기간 내에 실현 가능한 일들로 뭐 6월의 버킷리스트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실천해 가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전도사님이 20대 때 지금 믿기지 않겠지만 20대가 좀 지났습니다. 네, 근데 20대 때 버킷리스트에 어떤 게 있었냐면 해외 나가서 살아보기가 있었어요. 해외 나가서 살아보기. 여러분들 중에도 있을 수 있는데 해외 나가서 살아보기가 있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연애해서 연애하던 여자친구랑 결혼하기. 요게 이제 제 이제 버킷리스트였는데요. 네. 어떤 일이 일어났냐? 제가 26살에 지금의 아내를 만나서 연애를 시작했고요. 그래서 2년 정도 이제 연애를 하고 28살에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어떻게 했냐? 한국에 신혼집을 안 구하고요. 3월 1일에 결혼한 다음에 그 다음 날인 3월 2일에 같이 일본으로, 옆나라 일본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부 워킹 홀리데이를 1년 정도 하면서 해외 살이를 경험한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버킷리스트를 한 방에 해치운 그런 케이스인데요. 여러분도 이 버킷리스트를 한 번씩 다 작성해 보시면 좋겠어요. 이것 그냥 뭐 재미로 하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우리가 뭐 MBTI 뭐 성격 유형 테스트 하는 것처럼 뭐 버킷리스트 어떤 사람 이렇게 막 뭘 좋아하는지 이렇게 재밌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생각해보는 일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이 유튜브에서 대학생 100명에게 버킷리스트를 물어보는 그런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보니까 처음에는 잘 모르겠대요. 저는 그 버킷리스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사실 하고 싶은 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지나면서 이렇게 대화가 풀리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 그 사람들이 엄청나게 다양한 버킷리스트를 그 100명의 사람들이 막 다 쏟아놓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죽기 전에 스카이다이빙을 꼭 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아이슬란드에 가서 오로라를 보는 게 제 소원입니다. 이 오로라 보고 싶다는 사람 좀 많더라고요. 예. 그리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이제 효녀였는데 부모님께 한 달에 1,000만 원씩 제 용돈을 꼭 드리고야 말겠습니다. 이게 제 인생의 버킷리스트입니다 하는 이 귀한 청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보면서 정말 그 친구한테 이렇게 칭찬해주고 싶더라고요. 정말 귀하다. 너무 너 진짜 귀하다. 우리 딸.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는요, 누구나 한 사람도 예외가 없이 무언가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모르고 살아갈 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버킷리스트를 작성해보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여러분 공과를 통해서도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셨겠지만, 아, 나는 이런 것을 좋아하고 내가 이런 데 관심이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뭐냐면 그걸 깨닫는 것을 넘어서서 내 삶에 이런 것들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그걸 잊어버리고 산다고 할지라도 그 소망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는 수많은 선택들과 우리가 결정하는 일들에 그리고 또 인생의 방향성에 있어서 우리가 알든 모르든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특이한 버킷리스트, 내가 죽기 전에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라고 하기에는 우리가 보기엔 약간 좀 부족해 보이는, 조금은 이해하기가 어려운 소원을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우리가 살펴본 아굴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열심히 찾아봤는데 뭐 이방인이었을 것이다, 혹은 그냥 꾸며낸 인물일 것이다, 아니 이 사람은 사실 솔로몬인데 별명으로 이 사람을 부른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지만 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아굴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 고백 안에, 이 사람의 삶의 중심에는요, 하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데 온 관심을 기울였던 사람이 바로 이 아굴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아굴이 주님께 드렸던 기도, 이 두 가지 소원, 두 가지 버킷리스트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공과를 통해서 다 나누셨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뭐였습니까? 주님, 저에게서 이 헛된 일과 거짓말을 멀리해 주십시오. 두 번째 뭐였어요? 주님, 저를 가난하게 하지도 마시고 너무 부하게도 하지 말아 주시고 그저 일용할 양식만 주십시오. 제가 너무 부자가 되면 하나님 누구세요? 하나님 모른 척할까봐 두렵고요. 너무 가난하면 도둑질하거나 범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봐 제가 두렵습니다. 이게 이 아굴의 기도였죠. 여러분, 우리가 때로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이 믿음이 좀 부족해서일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가볍게, 때로는 그냥 뭐 영혼 없이 <laughs> 이러한 고백들을 쉽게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저 주님이면 됩니다. 하나님, 제 인생에 다른 거 다 없어도 주님이면 족합니다.
그런데 너무 귀한 고백이죠. 우리가 아까 찬양할 때도 막 고백했지 않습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나 만족하여. 너무 좋잖아요. 근데 우리가 때로는 이런 고백들을 굉장히 피상적으로 할 위험성이 있다는 거예요. 가정을 해봅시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우리 눈앞에 보이게 100% 들어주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마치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뿅 하고 눈앞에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소원을 두 가지 들어줄게, 한번 말해볼래? 라고 하신다면 여러분 제일 먼저 무엇을 구하실래요? 두 개 막 생각이 많아지죠. 아, 나 하나님께 구할 거 너무 많은데 달라고 하고 싶은 거 많잖아요. 그런데 이 상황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소원을 구하는데요, 내 인생에 죽기 전에 꼭 이루어졌으면 하는 소원이 딱 두 개 있는데 주님 그게 뭐냐면요, 첫 번째 소원은 헛된 일들과 거짓말들이 제 삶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 진실하게 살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요, 제가 너무 부자가 되지도 가난하지도 않게 해주세요. 이런 밍밍한 이런 바보 같은 소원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은 사실 이러한 고백이, 아굴이 하는 고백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히 마땅히 해야 되는 고백이라고 머리로 잘 알고 있는 그런 고백 아닙니까? 우린 다 알아요. 전도사님이 여기 서서 막 목청을 높여가면서 우리가 이 아굴처럼 기도를 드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구할 기회가 있다면 다른 거 구하지 마시고 세상 것들은 다 덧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께 진실된 삶을 구하시고 하나님 앞에 그냥 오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구하십시오 라고 말한다고 해서 여러분 마음에 있는 깊은 마음속에 있는 갈망이 달라지냐 이 말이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정답을 알고 있어요. 우리가 이 아굴과 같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점점점 나이를 먹어가고 신앙의 연수가 늘어가면서 우리의 고백이 점차 하나님만 원합니다. 하나님만 우리의 삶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이면 족합니다라는 고백을 드려야 된다는 걸 알아요. 그런데 우리 마음에 있는 갈망과 우리 마음속에 있는 진짜 소원, 하나님께서 딱 너 소원 들어줄게 말해봐 라고 이야기하실 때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은 그 갈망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면서 살아가는 이 고백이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이 아굴의 잠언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러한 지혜로운 버킷리스트, 이러한 소원을 품기 위해 가져야 할 태도와 자세에 대해서 두 가지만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참된 지혜를 가지는 것이 필요하죠. 우리가 오늘 이 잠언 30장을 다 읽지는 않았는데요. 아굴의 잠언 이 초반부에 보면 아굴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굴이 다른 사람에 비해 지혜가 없어서 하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자신에 대해 한탄하듯이 아, 난 너무 지혜가 없어, 난 짐승이야, 멍! 이렇게 얘기한 걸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 아굴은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께서 얼마나 크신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위대한 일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아굴의 잠언 3절 말씀, 이 30장 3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구절을 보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의 인물 욥의 고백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고 괴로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막 질문하면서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막 질문하는 욥 앞에서 하나님께서 <laughs> 주셨던 대답 생뚱맞죠? 너가 이 땅에 기초를 놓을 때, 이 세상을 창조할 때 있었니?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굴은 그 하나님의 크심을 알았다는 것이죠. 아, 하나님은 이렇게 크신 분이시구나. 내 삶에 일어나는 이 작은 문제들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큰 분이시구나. 여러분, 이런 거 깨달아 본 적 없으세요? 있죠? 우리가 이러한 것을 막 느낄 때 있잖아요. 우리가 <laughs> 우주의 이 먼지와 같다고 느끼는 순간들. 아, 내 삶이 너무나 이렇게 나만 들여다볼 때는 굉장히 막 큰 건 줄 알았는데 이 해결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막 너무 고통스러워했는데 생각보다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굉장히 넓고 이 온 우주가 너무 넓고 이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을 지으시고 운행하시는 이 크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달아질 때 비로소 우리는 이 아굴의 첫 번째 고백과 같은 고백, 주님, 주님은 이렇게 크신 분이셨군요. 저 그러면 다른 거 구하지 않겠습니다. 제 삶에 필요한 거 많지만요, 이 그냥 잠깐 피었다 지는 꽃과 같은 제 인생에 저 그냥 진실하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 진실한 사람 되게 해주세요. 헛된 일에 시간 뺏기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 거짓말로 다른 사람 속이면서 후회할 일 만들며 이 땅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라는 고백이 하나님의 크심을 묵상할 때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크신 하나님을 수시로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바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고 일어날 때, 혹은 학교나 학원에 오고 갈 때, 친구들을 만날 때, 기쁘거나 슬플 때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를 그 형상대로 지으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그분의 크심을 깊이 묵상하고 그 앞에 진실하게 살아가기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누군가를 너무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과 관련된 소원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중에 연애를 해보신 분도 있고 못 해보신 분도 있고 앞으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 분도 계시겠지만 누군가를 딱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딱 무언가 맛있는 걸 먹으러 가잖아요. 그럼 누가 생각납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생각나죠. 우리가 무언가 소원을 이렇게 빌 수 있는 가상의 기회가 생겼다고 생각해 봅시다. 누가 생각납니까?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소원을 빌고 싶잖아요. 우리가 원하고 추구하는 버킷리스트, 우리의 우선순위, 우리가 가지는 소원의 가장 깊은 곳을 들여다보면요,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존재가 누구인지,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것은 무엇인지가 그 안에 반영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굴의 두 번째 소원, 하나님 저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는 이 소원을 묵상하면서요, 사실 이 소원에 더 크게 드러난 것은 뭐 아굴이 자신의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 제가 부해지면 하나님 버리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뭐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묵상도 있지만, 여기서 제가 이렇게 느꼈던 것은 무엇이냐면, 개인적인 묵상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이 안에 들어있다는 것이 전 느껴졌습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왜요? 9절 말씀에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여러분, 아굴은 바보가 아닙니다. 아굴의 소원을 들으면서 아유 왜 이렇게 사람이 융통성이 없어, 하나님께 달라고 있는 그대로 다 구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끝까지 버리지 않게 해달라고 또 구하면 되지. 그런데요, 이 아굴의 소원을 들으면서 무엇을 느끼냐? 그 사람에게 있어서 이 소원을 적당하게 빌어서 우리의 유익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을 동시에 챙기는 일을 포기하게 할 만큼 내 중심이, 나의 삶의 가장 깊은 갈망이 나의 주 되신 주님, 내가 사랑하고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를 멀어지게 하고 그 하나님께 내가 범죄하게 할 만한 가능성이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버릴 수 있을 만큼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중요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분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가장 중요하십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못할 수도 있는, 하나님을 잊고 살 수도 있는 그러한 위험조차도 내 삶에 허용하고 싶지 않을 만큼, 그것이 나의 삶을 더 좋게 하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심지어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영화롭게 하는데 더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들 만큼 유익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위해서 과감히 포기하거나 삶의 방향을 바꿀 준비가 여러분 되어 있으십니까? 솔직히 대답해 본다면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죠. 하나님을 사랑하지만요, 동시에 너무나 중요한 소원이 넘치고 있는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깊은 갈망을 우리 스스로 아무리 발버둥 친다 한들 스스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무엇을 기억해야 하나요? 우리를 향해 먼저 존재하셨던 그 여호와 하나님의 소원, 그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알지 못하던 아주 먼 옛날부터 저와 여러분을 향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소원을 두고 이 세상을 지으셨습니다. 왜 지으셨죠? 어떠한 소원이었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실 필요가 없었어요. 사람을 만드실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 자체로 충만하시고 그 자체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기에 부족함이 없으신 그 하나님께서요, 세상을 만들기로 결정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만들고 우리와 닮은 사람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 넘치는 사랑을 그에게 흘려보내자. 하나님의 소원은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소원은 인간의 불순종과 타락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소원은 멈추지 않았고 그 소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타락한 인간을 끝까지 구원하기를 힘쓰셨고 우리를 사랑하고 너무나 함께하기를 원하신 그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 소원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어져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시는 그 주님께서는 그 소원을 두고 저와 여러분 안에 선한 일을 행하기를 원하시고 함께 끝날까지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의 고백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우리의 소원, 우리의 버킷리스트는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것 이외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은 저에게 불필요한 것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고 하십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기 원하는데요. 우리 안에 이러한 지혜로운 버킷리스트, 정말 우리가 입술의 고백도 귀하지만요, 우리의 삶에 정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얘야, 너의 삶의 마지막 정말 원하는 소원이 있다면 너 무엇 구할래? 내가 들어줄게. 하나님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무엇을 구하시겠어요? 그 앞에 우리가 하나님, 저 이 대학 가고 싶은데요.
하나님, 저 삶에 좀 이런 물질들이 좀 필요한데요. 물론 우리가 평소에 그런 것도 얼마든지 구하면서 하나님 힘 주세요, 저 이런 거 주세요, 자녀니까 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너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너의 삶의 그 중심 깊은 곳에 무엇이 있냐고 물으실 때 정말 단 한 가지 소원만 죽기 전에 너에게 이루어져야 한다면 너 무엇을 구할래? 그 앞에 우리가 어떤 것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제 마음 깊은 곳에요, 저 너무 연약하지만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주님께서 주셨잖아요. 주님 아시죠? 저 이 마음 끝까지 지키면서 살아가고 싶어요. 하나님, 크신 하나님을 더욱더 묵상해서 알수록 내 삶의 이 작은 금방 사라져버릴 이 문제들은 온데간데 없이 크신 하나님만 보여서 나를 위해 소원을 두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위에 그 몸을 찢으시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소원이 나에게 보여서 저도 그 주님 한 분 더 깊이 사랑하는 게 제 소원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 정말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갈망이, 이러한 소원이 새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공부하시냐고요? 여러분, 10대만 살고 하나님 앞에 갈 거 아니잖아요. 우리 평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그 중심에 두어야 하겠냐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바라야 되는, 구해야 되는 한 가지가 있다면, 주님, 주님 한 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크심을 알므로 제가 주님 앞에 진실하게 일용할 양식만 내게 주시면 족하다. 주님 나에게 날마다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느끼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 안에 새로워지기를 원하고요. 우리 그러한 고백 가지고 함께 이 시간 이 찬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함께 고백합시다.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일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주님 앞에 간구했었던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일생 주전에 거하게 하소서. 함께 고백합시다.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주님 앞에 우리의 진짜 고백이 됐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 그것을 구하리니 내 일생 주 전에 거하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의 아름다움 바라보면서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 주의 아름다움, 주의 아름다움 늘 바라보면서 내가 주님 전에서 주 찬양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도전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이 소원을 잘 새기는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저는 잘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이 분명히 있으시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을 인도하실 것을 믿어요. 그 가운데 우리가 붙들고 딱 가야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소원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 구하지 않고 주님 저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께서 다 예비하시고 계획하신 줄 믿는데, 저는 그저 주님 저에게 한 가지 소원을 구하라고 하신다면 주님 앞에 진실하게 정직하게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주님 만족하는 삶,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 주님의 아름다움을 묵상함이 너무나 기뻐서요, 여러분의 인생에 정말 다양한 많은 모습들이 펼쳐지겠지만 저는 여러분 안에 그 주님께 삶을 드리는 헌신하는 사람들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에 선교사님도 나왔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안에 이 교회 안에서 정말 필요한 일꾼들로 필요한 일들 감당하는 많은 역사가 일어날 줄 믿어요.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주실 때 우리가 가능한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그 소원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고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만족하고 내 평생에 주님 전에 거하며 주님 찬양하는 일이 나에게 가장 기쁜 일, 가장 행복한 일 되도록 우리에게 주님 그 마음을 부어주시옵소서, 그 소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한 분으로 주님 우리가 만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주님의 자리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소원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우리의 몸과 마음 주님께 드릴 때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 계획하셨던 주님 그 정말 창세전부터 우리에게 예비하신 주님 놀라운 주님의 소원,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 하나님 아버지의 꿈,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흘러넘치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비록 오늘 우리가 보이는 이 시기가 어둡고 힘들고 어려운 시기일지라도 하나님 여전히 주님의 소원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며 우리의 소원도 역시 주님 한 분 찾고 구하고 사랑함이 우리의 평생의 소원 되기를 원한다는 이 고백이 하나님 우리 귀한 고등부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새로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 거하는 것만으로 주님 만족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그러한 하나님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배함으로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우리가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자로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주님 앞에 주님 날마다 그 소원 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왜 두려움이 있는지 잘 몰랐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왜 불안함이 있는지, 하나님 왜 만족되지 않는 삶의 여러 가지 결핍들과 갈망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지, 그것들은 우리를 불평하게 하고 주어진 상황들과 환경들을 탓하며 하나님 앞에 원망으로 나아가서 눈물만 쏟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은 우리의 이 초라한 등을 어루만지는 못자국난 주님의 손, 못난 우리를, 냄새나는 우리를 품에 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넓은 품, 하나님 그 앞에 우리가 어떤 소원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 우리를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고 주님을 알지 못하게 하는 많은 것들은 내 삶에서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천지 만물을 여전히 살아서 운행하시는 주님 앞에 속임 없이 거짓 없이 정직하게 살아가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아굴의 귀한 고백과도 같은 이 소원이 우리 귀한 고등부 친구들의 삶 가운데에도 새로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날마다 그 주님을 알고 묵상함이 우리 안에 더 깊어져서 우리의 5년 뒤의 고백이 더 깊어지고 화려한 문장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고백이 깊어져서 우리가 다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주님 우리에게 주신 소원 때문에 우리가 비록 부족하지만 주님 앞에 열심히 우리 마음과 삶을 드리며 살았노라고 함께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끝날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에게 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승리케 하실 주님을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의 제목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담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살아계신 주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멘.